잠깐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너무 좀 늦은 것 같습니다. 오늘 남성 위원님들이 예약하시고 한 7명 정도가 펑크를 내셨네. 여성분도 펑크 내신 분도 계시지만 지금 숫자상으로 오히려 여성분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. 어쨌든 오늘 날씨 상당히 추웠죠. 지금 춥고 찾아주셔서 너무나도 고맙습니다. 이제 금년도 한 달하고 한 10일 정도 남은 것 같으네요. 마무리 잘들 하셔야 될 텐데 물가도 상당히 비싸고 지금 어떻게 보면은 우리 사업하시는 회원님들 힘드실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정말 힘들죠. 그래도 헤쳐나가야죠. 우리 운명인데 헤쳐나가고 또 사람도 만나시는데 경제적으로 좀 만나셨으면 좋겠어요. 경제적으로. 이제 어떤 여성분들은 그 사람은 돈을 쓸지 모른다 그러는데 그 돈 어렵게 번 돈이거든요. 서로 아껴서 쓰고 그리고 이 다음에 같이 살 적에 펑펑 쓰면 돼요. 같이 살 적에. 만나서 괜히 선물을 해준다 안 해준다 이런 거 하지 마시고 알뜰하게 만나시고 그리고 좋은 인연이 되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. 이건 정말 저는 실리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이게 정말 나가서 돈을 벌어오니까 돈 벌기 정말 힘들더군요. 요즘 굉장히 힘들죠. 저 노가다 뛰어보려고 그랬더니 노가다 힘들어서 못하겠던데 나는. 그러니까 차라리 노가다를 할 수 있으면 그럴 힘이 있으면 좋겠는데 해보질 않았으니까 어떻게 하겠어요. 회원님들하고 앞으로 평생 장가도 보내고 시집도 보내고 해야 되는데 이게 제가 사회적으로나 우리 또 모임으로나 해야 될 일이 사실은 너무나 많습니다. 그런데 들어오는 건 하나도 없습니다. 어디서 좀 큰 건 이렇게 사업들 하시면 참여들 좀 해주시고 오늘 강남 파라다이스 또 유튜브 매일 방송하니까 보시면은 많은 정보 공유됩니다. 참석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. 강남 파라다이스 애정 박수 한번 힘차게 보내주세요.